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제22권 23 승도솔천궁품. 보살행에 나아가서 이익을 얻는 장점. 백만억 보살은 보시바라밀다를 얻어 온갖 것을 보시하고 백만억 보살은 지계바라밀다를 얻어 여러가지 계율을 구족하게 지키고 백만억 보살은 인욕바라밀다를 얻음이 망동하지 않으며 일체 불법을 능히 받고 백만억 보살은 정진바라밀다를 얻어 한량없이 뛰어난 정진을 행하고 백만억 보살은 선정바라밀다를 얻어 한량없는 선정의 광명을 구족하고 백만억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얻어 지혜의 광명이 널리 비치고 백만억 보살은 큰 서원을 성취하여 모두 청정하고 백만억 보살은 지혜의 등을 얻어 법문을 밝게 비추고 백만억 보살은 시방 모든 부처님들의 법의 광명으로 비침이 되고 백만억 보살은 시방에 두루하여 어리석음을 여의는 법을 연설하였습니다. 큰 작용에 나아가서 이익을 얻는 장엄. 백만억 보살은 일체 부처님의 세계에 널리 들어가고 백만억 보살은 법신으로 모든 부처님 국토에 이르고 백만억 보살은 부처님 음성을 얻어 널리 깨우치고 백만억 보살은 일체 지혜를 내는 방편을 얻고 백만억 보살은 일체 법문을 성취하였고 백만억 보살은 법의 지혜를 성취하여 마치 보배 깃대처럼 일체 불법을 널리 나타내고 백만억 보살은 열의 경계를 모두 나타내어 보였습니다. 팔부와 인천의 애경. 백만억 천왕은 공경하여 예배하고 백만억 용왕은 자세히 보기를 싫어함이 없고 백만억 야차왕은 이마 위에 합장하고 백만억 건달바 왕은 청정하게 믿는 마음을 일으키고 백만억 아수라 왕은 교만한 마음을 끊고 백만억 가루라 왕은 입에 비단끈을 물었고 백만억 긴나라 왕은 기뻐 날뛰고 백만억 마후라가 왕은 환희하여 우러러 보았습니다. 백만억 세상의 주인들은 머리를 조아려 예배하고 백만억 도리 천왕은 우러러 보면서 눈을 깜짝이지 않고 백만억 야마 천왕은 환희하여 찬탄하고 백만억 도솔타 천왕은 몸을 엎드려 절하고 백만억 하락 천왕은 머리를 조아려 애경하고 백만억 타하자재 천왕은 공경하여 합장하고 백만억 범천왕은 일심으로 관찰하고 백만억 마해수라 천왕은 공경하여 공양하고 백만억 보살은 소리내어 찬탄하였습니다. 제천의 삼업 애경장엄.
백만억 천녀들 오로지 한 마음으로 공양하고 백만억 소니 같은 천신들은 뛸 듯이 하니하며 백만억 옛적에 함께 있던 천신들 아름다운 소리로 칭찬하였습니다. 백만억 범신천은 몸을 엎드려 경례하고 백만억 범보천은 정수리 합장하고 백만억 범중천은 둘러서서 시위하고 백만억 대범천은 무량공덕을 일컬어 찬탄하고 백만억 강천은 오체를 땅에 엎드리고 백만억 소강천은 부처님 세상을 만나기 어렵다 찬탄하고 백만억 무량강천은 멀리 부처님을 향하여 예배하였습니다. 백만억 강음천은 여래를 배웠기 심히 어렵다 찬탄하고 백만억 정천은 궁정과 함께 여기 오고 백만억 소정천은 청정 마음으로 머리 숙여 예배하고 백만억 무량정천은 부처님을 배웠고자 몸을 던져 내려오고 백만억 변정천은 공경하고 존중하며 친근하여 공양하였습니다. 또 백만억 강천은 옛적의 선근을 생각하고 백만억 소강천은 여래에게 희유한 생각을 내고 백만억 무량강천은 분명하고 확실하게 존중하여 온갖 선한 업을 지었습니다. 백만억 강가천은 허리 굽혀 공경하고 백만억 무번천은 믿음이 견고하여 공경 예배하고 백만억 무열천은 합장하고 염불하며 마음에 싫어할 줄 모르고 백만억 선견천은 머리 조아려 예배하고 백만억 선연천은 부처님께 공양함을 생각하는 마음이 게으르지 않고 백만억 아가니타천은 공경하여 정례하고 백만억 갖가지 하늘은 크게 환희하여 소리 높여 찬탄하고 백만억 모든 하늘은 각각 훌륭한 사유로 장엄하였습니다. 보살들이 섬기고 공양하는 장엄. 백만억 보살 하늘은 부처님의 사자자를 호위하여 장엄하기 끊이지 않고 백만억 하수보살은 온갖 꽃을 비내리고 백만억 향수보살은 온갖 향을 비내리고 백만억 만수보살은 온갖 화만을 비내리고 백만억 마량수보살은 온갖 가루향을 비내리고 백만억 도향수보살은 온갖 바르는 향을 비내리었습니다. 백만억 의수보살은 온갖 옷을 비내리고 백만억 개수보살은 온갖 일산을 비내리고 백만억 당수보살은 온갖 깃대를 비내리고 백만억 번수보살은 온갖 깃발을 비내리고 백만억 보수보살은 온갖 보배를 비내리고 백만억 장엄수보살은 온갖 장엄거리를 비내리었습니다.
여러 천자들이 몸소 나아가는 장엄. 백만억 모든 천자는 천궁에서 나와 사자자가 있는 곳에 이르고 백만억 여러 천자는 청정한 신심으로 궁정과 함께 왔고 백만억 생기 천자는 몸으로 사자자를 지니고 백만억 간정 천자는 온몸으로 사자자를 지니었습니다. 보살들이 법공양을 수행하는 장엄. 백만억 사유보살은 공경히 사유하고 백만억 생기보살은 청정한 마음을 내고 백만억 보살은 모든 근이 편안하여 기쁘고 백만억 보살은 깊은 마음이 청정하고 백만억 보살은 믿고 이해함이 청정하고 백만억 보살은 모든 업이 청정하고 백만억 보살은 태어남이 자제하고 백만억 보살은 법의 광명으로 환히 비추고 백만억 보살은 지혜를 성취하고 백만억 보살은 일체 중생을 잘 교화하였습니다. 성근 인연이 기쁨. 백만억 성근으로 났으며 백만억 부처님이 수호하시며 백만억 복덕으로 원만하였으며 백만억 수승한 마음으로 청정케 하였으며 백만억 대원으로 장엄하였으며 백만억 선행으로 생기었으며 백만억 선한 법으로 견고히 하였으며 백만억 실력으로 나타낸 것이며 백만억 공덕으로 성취하였으며 백만억 찬탄하는 법으로 찬탄하였습니다. 일체 세계 도솔 천왕도 그와 같다. 이 세계 도솔 천왕 여래를 위하여 높은 사자자를 차려 놓듯이 일체 세계의 도솔 천왕도 다 부처님을 위하여 이와 같이 사자자를 차리고 이와 같이 장엄하고 이와 같이 이를 가지고 이와 같이 믿고 좋아하고 이와 같이 마음이 청정하고 이와 같이 즐겨하고 이와 같이 기뻐하고 이와 같이 존중하고 이와 같이 희완 생각을 내고 이와 같이 뛰놀고 이와 같이 우러름이 모두 동등하였습니다. 부처님 맞이하여 공양하다. 여러 천자들이 공양하다. 그때 도솔천하 여래를 위하여 사자자를 차려놓고 나서 존중하는 마음을 내어 10만억 아승지 도솔천자 더불어 여래를 받들어 맞아들였습니다. 청정한 마음으로 아승지 색깔 꽃구름을 비내리며 법사의 색깔 향구름을 비내리며 가지가지 색깔 함안구름을 비내리며 넓고 크고 청정한 전단구름을 비내리며 한량없는 가지가지 일상구름을 비내리며 가늘고 아름다운 하늘 옥구름을 비내리며 거지없이 여러가지 묘한 보배구름을 비내리며 하늘 장흥 거리구름을 비내리며 무량한 가지가지 사르는 향구름을 비내리며 일체 전단향과 침수향과 경고향과 가루향 구름을 비 내리었습니다. 여러 천자들은 제각기 그 몸에서 이러한 여러 가지 구름을 내었습니다. 그때 백천억 아승 도솔 천자와 그의 법회 중에 있던 다른 여러 천자들의 마음이 크게 환희하여 공경하고 정례하였으며 아승지 천녀들은 뛸 듯이 기뻐하며 사모하여 여래를 자세히 바라보았습니다. 보살 대중들의 공양. 도솔 천궁이 말할 수 없이 많은 보살 대중이 허공에 머물러 쉬지 않고 부지런히 일심으로 여러 하늘보다 더 나은 온갖 공양거리를 내어 부처님께 공양하고 공경하며 예배하니 아승지 음악이 일시에 함께 연주되었습니다. 부처님을 뵙다. 그때 여래 이실력인 연고며 옛날 선근에서 유출한 연고며 불가사의하게 자재한 힘인 연고로 도솔 천궁 일체 모든 천신과 모든 천녀들이 멀리서 부처님을 보되 바로 눈앞에서 대한 듯하였습니다. 부처님을 받들어 영접하다. 함께 생각하기를 여래께 세상에 출현하심을 만나기 어렵거늘 일체 지혜를 갖추시고 법에 걸림이 없는 정등각하신 이를 우리가 지금 만났도다 하고 이와 같이 생각하고 이와 같이 관찰하면서 여러 대중과 더불어 다 함께 여래를 받들어 환영하였습니다. 옷에 공양거리를 담아서 공양하다. 제각기 하늘 옷에 온갖 꽃을 담고 온갖 향을 담고 온갖 보배를 담고 온갖 장엄거리를 담고 온갖 하늘의 전당 가루향을 담고 온갖 하늘의 침수 가루향을 담고 온갖 하늘의 미묘한 보배 가루향을 담고 온갖 하늘의 향기로운 꽃을 담고 온갖 하늘의 만다라 꽃을 담아서 모두 다 받들어 흩어서 부처님께 공양하였습니다. 도솔천자가 마음을 일으켜 공양하고 장엄하다. 백천억 나유타 아승지 도솔천자는 허공 중에 있으면서 다같이 부처님 처소의 지혜경계의 마음을 내어서 온갖 향을 사르니 향기가 구름이 되어 허공을 장엄하였습니다. 또 부처님 처소에 환희한 마음을 일으켜 온갖 하늘 꽃구름을 비내려 허공을 장엄하였습니다. 또 부처님 처소에 존중한 마음을 일으켜 온갖 하늘 일상구름을 비내려 허공을 장엄하였습니다. 또 부처님 처소에 공양하는 마음을 일으켜 온갖 하늘 함한 구름을 흩어서 허공을 장엄하였습니다. 또 부처님 처소에 믿고 이해하는 마음을 내어 아승지 금그물을 펴서 허공에 가득히 덮으니 온갖 보배방울에서는 미묘한 소리가 항상 나고 있었습니다.
또 부처님 처소에 가장 수승한 복전의 마음을 내어 아성지 희장으로 허공을 장엄하고 일체 영락구름을 비내려서 단절함이 없었습니다. 또 부처님 처소에 깊이 믿는 마음을 내어 아성지 모든 하늘 궁전으로 허공을 장엄하여 일체 하늘 음악이 미묘한 소리를 내었습니다. 또 부처님 처소에 가장 수승하고 만나기 어려운 마음을 내어 아성지 갖가지 색깔 하늘 옷구름으로 허공을 장엄하여 비교할 수 없는 가지가지 아름다운 옷을 비내렸습니다. 또 부처님 처소에 한량없는 한이 용약하는 마음을 내어 아성지 모든 하늘 보배관으로 허공을 장엄하여 한량없는 하늘관을 비내려서 강대한 구름을 만들었습니다. 또 부처님 처소에 한의한 마음을 일으켜서 아성지 가지가지 색깔 보배로 허공을 장엄하여 일체 영락구름을 비내려서 단절함이 없었습니다. 백천억 천자들이 마음을 일으켜 공양하다. 백천억 나유타 아성지 천자들은 모두 부처님 처소에 청정하게 믿는 마음을 내어 무수한 가지각색 하늘꽃을 흩으며 무수한 가지각색 하늘향을 살라서 여래를 공양하고 또 부처님 처소에 크게 장엄하고 변하는 마음을 일으켜 무수한 가지각색 하늘 전당 가루향을 가져 여래께 받들어 흩으며 또 부처님 처소에 한이 용약하는 마음을 일으켜 무수한 가지각색 일산을 들고 여래를 뒤따랐습니다. 또 부처님 처소에 더 나은 마음을 일으켜 무수한 가지각색 하늘 옷을 가지고 길에 깔아서 여래께 공양하였으며 또 부처님 처소에 청정한 마음을 일으켜 무수한 가지각색 하늘 보배 깃대를 받들어 여래를 맞이하였으며 또 부처님 처소에 더 나은 한해한 마음을 일으켜 무수한 가지각색 하늘 장흥거리를 가지어 여래께 공양하였습니다. 또 부처님 처소에 무너지지 않는 신심을 내어 무수한 하늘 보배 함안으로 여래께 공양하고 또 부처님 처소에 비길 데 없는 한해하는 마음을 내어 무수한 가지각색 하늘 보배 깃발을 가져 여래께 공양하였으며 백천억 나유타 아성지 천자들은 조화롭고 고요하여 방해하지 않는 마음으로 무수한 가지각색 하늘 음악을 가지고 미묘한 음성을 내 여래께 공양하였습니다. 보살 대중의 많은 수행으로 얻은 많은 가보의 공양. 백천억 나유타 말할 수 없는 과거로부터 도솔 천궁에 있던 보살 대중은 상계를 초과한 법으로부터 생기고 모든 번뇌를 여인 행으로부터 생기고 두루 가득하여 걸림이 없는 마음으로 생기고 매우 깊은 방편의 법으로 생기고 한량없이 강대한 지혜로 생기고 견고하고 청정한 믿음으로 정장하고 불사의 성근으로 일어나고 아승지 공경한 변화로 성취하고 부처님께 공양하는 마음으로 나타나고 지엄이 없는 법문으로 인가한 바인 여러 하늘보다도 나은 모든 공양거리로 부처님께 공양하였습니다. 한 가지 수행으로 얻은 한 가지 가보의 공양, 바라밀다로부터 생긴 모든 법의 일상가운과 부처님 경계를 청정하게 이해함으로 생긴 모든 꽃티장과 무생법인으로 생긴 모든 옷과 금강법에 들어간 걸림없는 마음으로 생긴 모든 풍경 건물과 일체 법을 아는 한술 같은 마음으로 생긴 모든 견고한 향과 일체 부처님 경계와 여래의 자리에 두루한 마음으로 생긴 모든 부처님의 여러 가지 법의 묘한 자리와 부처님께 공양하고 게으르지 않는 마음으로 생긴 모든 법의 깃대와 모든 법이 꿈과 같은 줄 아는 한의한 마음으로 생겨 부처님 머무시는 모든 법의 궁전이었습니다. 한 가지 수행으로 얻은 많은 가보의 공양, 집착이 없는 성근과 나는 일이 없는 성근으로 생긴 일체 법의 연꽃 구름과 일체 견고향 구름과 일체 거지없는 빛깔 꽃구름과 일체 가지각색 묘한 옷구름과 일체 거지없이 청정한 전단향 구름과 일체 묘한 장엄의 보배 일상 구름과 일체 사르는 향 구름과 일체 묘한 함안 구름과 일체 청정한 장엄거리 구름들이 다 법계에 두루하여 다른 하늘보다도 더 나은 공양거리로 부처님께 공양하였습니다. 보살들의 몸에서 수많은 보살들을 내어 공양하다. 그 보살들이 낱낱 몸에서 각각 말할 수 없는 백천억 나유타 보살을 내었으니 다 법계와 허공계에 충만하며 그 마음은 삼세 부처님들과 평등하며 뒤바뀜이 없는 법으로부터 일어난 바와 한량없는 여래의 힘을 가피한 바로서 중생에게 편안한 도를 보이며 말할 수 없는 낱말과 구절과 뜻을 구족하고 한량없는 법에 들어가고 일체 다라니 종자 가운데서 다할 수 없는 변제의 장을 내어 마음에 두려움 없고 크게 한의함을 내며 말할 수 없이 무량무진한 사실과 같은 찬탄하는 법으로 여래를 찬탄하되 싫어함이 없었습니다. 여러 대중들의 부처님의 수승한 공덕을 보다 대중들이 여래를 친견하다.
그때 일체 천신과 보살대중 여래 은공정등각이시며 불가사의한 사랑 가운데 영웅이신 이를 배웠습니다. 여래의 공덕을 관찰하다. 그 몸이 한량이 없고 헤아릴 수 없었습니다. 불사인 각각의 신통변화를 나타내어 수없는 중생의 마음을 기쁘게 합니다. 일체 허공계와 일체 법계 두루하여 부처님의 장엄으로서 장엄하였습니다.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선근의 편안히 머물게 합니다. 한량없는 모든 부처님의 실력을 보이시니 온갖 말로 설명할 길을 뛰어넘어 여러 대보살에 공경하는 바였습니다. 마땅한 바를 따라 교화하여 모두를 환희케 하니 여러 부처님의 강대한 몸에 안주하여 공덕과 선근이 다 이미 청정하였고 색상이 제일이어서 능히 덮어서 가리리가 없었습니다. 형상이 없는 법에 나아가다 지혜 경계를 다할 수 없으니 비길 데 없는 삼매로 출생한 것이며 그 몸의 끝이 없어 일체 중생의 몸 가운데 두루 있으며 한량없는 중생을 모두 환희케 하며 일체 지혜의 중성이 끊어지지 않게 하였습니다. 부처님이 머무는 곳에 머물다. 모든 부처님 구경에 머무시는데 머무르시고 삼세 모든 부처님이 가문에 나서 셀 수 없는 중생들로 하여금 믿고 이해함을 청정케 하며 모든 보살로 하여금 지혜를 성취하여 모든 근을 기쁘게 하며 법의 구름이 허공과 법계에 널리 덮여 교화하고 조복하며 남김이 없으며 중생의 마음을 따라 모두 만족해 하며 그들로 하여금 분별 없는 지혜에 머물러 일체 중생의 일을 지나가게 하였습니다. 일체 부처님의 평등성에 이르렀음을 밝히다. 일체 지혜를 얻고 큰 광명을 놓아 지난 세상의 선근을 모두 나타나게 하며 모든 이들로 하여금 강대한 마음을 내게 하며 온갖 중생들을 보현보살 깨뜨릴 수 없는 지혜에 머물게 하며 일체 중생의 국토에 두루 머물되 물러나지 않는 바른 법 가운데로부터 나서 일체가 평등한 법계에 머물렀습니다. 중생들의 마음에 마땅함을 알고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갖가지 차별한 여래의 몸을 나타내니 세상의 말로는 다 찬탄할 수 없습니다. 또 모든 이들로 하여금 부처님 법계에 충만하여 중생들 널리 제도하심을 항상 생각하게 하며 처음 발심한 적부터 이익되게 하려던 것을 법으로 보시하여 그로 하여금 조복케 하며 믿고 이해함을 청정케 하며 색신을 나타내는 일을 불사이하게 하였습니다. 일체 장애를 대체하는 공덕.
중생을 평등하게 관찰해 마음에 집착함이 없고 장애가 없이 머무는 데 머물렀으며 부처님의 10가지 힘을 얻어 장애됨이 없으며 마음이 항상 고요하게 안정되어서 산란치 아니하고 온갖 지혜에 머물렀습니다. 문장과 구절의 진실한 뜻을 잘 연설하는 공덕. 갖가지 문장과 구절의 진실한 뜻을 잘 연설하여 끝없는 지혜 바다에 능히 깊이 들어가 한량없는 공덕과 지혜의 장을 냅니다. 세간에 있으되 세간에 걸리지 않는 공덕. 항상 부처님의 태양으로 법계를 두루 비추되 본래의 원력을 따라 항상 나타나고 없어지지 않나니 법계에 항상 머무르면서 부처님 머무시는데 머물러 변동이 없으며 나와 내 것에 모두 집착함이 없으며 출세의 법에 머무르면서 세상의 법에 물들지 아니합니다. 정법을 세우는 공덕. 일체 세간의 지혜의 깃대를 세우니 그 지혜가 강대하고 세간을 초월하여 물들지 아니하며 중생들을 수렁에서 빼내어 가장 높은 지혜의 언덕에 두며 가진 복덕으로 중생을 유익하게 하되 다함이 없으며 모든 보살의 지혜를 분명히 알아서 믿고 나아가며 결정되어 마땅히 정각을 이룰 것이며 큰 자비로서 말할 수 없고 한량없는 부처의 몸을 나타내되 갖가지로 장엄하고 미묘한 음성으로 한량없는 법문을 연설하여 중생의 뜻을 따라 모두 만족해 하십니다. 수계하는 공덕. 과거 미래 현재 마음이 항상 청정하여 중생들로 하여금 경계에 집착하지 않게 하며 일체 보살에게 항상 수기를 주어 부처님의 종성에 들어가고 부처님의 가문에 태어나서 부처님의 간증을 얻게 하십니다.